예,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양희선 세무사의 이 Tax and Culture 예, 시간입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휴가 다녀오셨습니까?
어, 아니요. 저는 남들 안 갈 때 휴가를 <laughs> 가려고, 네, 구월이나 시월 정도에 생각하고 있어요.
네. 예. 뭐, 뭐 그때 가는 게 뭐 대접도 잘 받고, 예, 비용도 싸고, 예.
네. 그쵸. 네, 맞아요. 음. <laughs>
특히 뭐 해외여행이나 비행기 표는 그때가 훨씬 싸잖아요.
네.
왜 그렇게들 몰려서 가는가 모르겠어요.
음.
요즘도 회사들이 여름에 휴가를 언제 가라고 합니까?
어, 글쎄요. 일반 회사 같은 경우에는 뭐 본인들이 이렇게 쓰- 미리 내서 가기도 하고, 저희도 마찬가지고요.
네.
네.
음.
음,
근데 옛날에는 이 지하철에 보면 팔월초에 이 한 초순, 팔월 일일부터 십 일 사이에 텅 비고 도심이 차도 없이 텅 비고 이랬는데 이제는 별로 그런 것 같지가 않아요.
음,
뭐 거의 아침에는 보면 북적북적하고 이렇게 예년하고 완전히 달라졌더라고.
네. 네. 음.
그러니까 휴가도 전부 가는 시간들이 이제 다양해졌나 봐요.
다 다른 것 같아요. 다양한 것 같아요. 네.
휴가 다녀오셨어요? 아, 휴가는 아까 안 갔다 했는데, 아니, 휴가를 가면 어떤 데 가시려고?
음, 아니요, 저는, 네, 네. <laughs> 저는
음,
뭐 해외도 좋은데요.
네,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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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 뭐 호텔이나 펜션 이런 데 가서 그냥 고기 구워 먹고 놀거나 <laughs> 쉬거나 그러니까 쉬, 휴양 목적으로 하고 싶어요.
네, 네, 네.
힐링 목적. 네.
요즘 그래 이제 보면 특히 이제 젊은 층을 중심으로 이제 호캉스니 뭐 해가지고 많이 가고, 또 호캉스는 호텔에 가가면 풀장을 이용한다든지 호텔에 가서 바닷가처럼 지낸다, 선탠을 한다 이러지만, 그것보다 이제 이 호콕이라 해가 호텔에 가서 방콕 가는, 그래서 뭐 한 이박 삼 일 동안 아예 그냥 나오지를 않고 방에만 있다가 오는 그런 걸 또 하는 사람도 있다 그러더라고요.
네. 음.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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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제가 좋아하는 네, 제가 그걸 좋아해요.
어, 좋아해요?
네.
예.
그러니까 뭐 딱히 먼데 가거나 어떤 휴가를 가기에는 조금 시간이 애매하고 또 친구들하고 같이 막 이렇게 시간을 잡고 가기에는 또 제 나이도 그렇고 <laughs> 미리 맞추지 않으면은 이제 뭐 친구들과 어디 놀러 가기가 쉽지 않은데 이제 직장인들도 그렇고 그래서 그냥 급하게 뭐 아니면 또 주말에 일을 안 하거나 할 때 그냥 저 혼자만의 시간으로 생길 때는 그냥 호텔 같은데 이제 일 박 이 일이나 뭐 이 박 삼 일 잡은 다음에 그냥 호텔 안에서 다 해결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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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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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이제 옛날에는 여름철에 도심 호텔이 사람들이 다 피서를 떠나면 뭐 여름에 호텔들이 텅텅 비었어요. 한국이 뭐 크게 관광지도 아니고.
음, 네,
근데 요즘은 이제 여름철에 호텔들이 호캉스, 호콕 쪽 때문에 한참 여름에 장사가 잘 된다.
네, 네.
뭐 그렇게 이야기하더라고요.
네, 그것도 있고, 이제는 저희는 또 케이팝, 또 이런 외국인 분들의 그런 것도 있어서, 네, 요새는 숙박 시설들이 조금 호황을, 호황이라고 표현하기 좀 또, 또 숙박하신 사장님도 아니라고 할 수는 있는데, 네, 또 그런 것 같더라고요.
예, 예. 음.
네.
요즘에 젊은 사람들은 호텔에 가서 뭐 자기들끼리 파티 같은 것도 많이 하는 것 같더라고요.
음. 음, 네, 맞아요. 그리고 호텔, 꼭 호텔이 아니더라도요.
예, 예.
그 모텔도 파티룸이나 이런 거 굉장히 잘 되어 있어서 여자들이 이제 뭐 생일 파티라든지 뭐 남자분들도 약간 그런 거 할 때 생일, 이렇게 파티룸 같은 게 있어서 그런 데서도 많이, 네.
어, 큰데, 음, 음, 예, 네, 네. 음. 하긴 뭐 우리 때는 뭐 생일 축하할 일 있으면 뭐 중국집에 가서 먹고, 예?
고량주? 고량주.
꼬량주 먹고 짬뽕 국물에 그 다음에 이제 뭐 이제 소주 먹으러 이 차 가고 이제 이랬는데 많이 진화를 했어요.
음,
자, 요즘은 뭐 밖에서 술을 먹는 사람이 별로 없었지만은 옛날에 우리 때는 이 그때는 술집에 가서 술 먹을 형편이 안 되는 사람도 많아가지고 술을 사서 좀 뭐 이 술 먹을 만한 공간을 찾아가지고 젊은 사람들끼리 어울려 앉아서 술 먹는 사람들이 많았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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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요즘 부산에 보니까 광안리 바닷가가 뭐 술이니 음식을 사와가지고 수만 명이 바닷가에 돗자리 깔고 먹는다고 그거 기사도 나오고 하더만요.
네. 음, 돗자리 이렇게 깔고 먹고, 예. 음, 음,
그 수만 명이 이렇게 술을 먹고 있으면 왁자왁자 해가지고 소리가 그냥 웅 울릴 건데,
네. 네.
나 그래서 이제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 저렇게 술을 마시다가 화장실 가고 싶으면 저거 어떡하나.
아, 그 뒤쪽에 공중 그 화장실들이 좀 마, 그니까 많이 이렇게 배치가 되어 있을 건데, 음, 물론 조심히 잘 먹어야겠죠.
예, 화장실이 있어요. 예.
<laughs>
그런데 광안리에 거기 그가 뭐 부킹하는 장소에 젊은 사람들끼리, 예?
아, 그건 해운대.
아니 광안리도 그런데 거기 술 먹는데.
아니, 광안리도 그런데 해운, 해운대가 훨씬 더 젊고요.
예.
네. 지금 말씀하신 그런 부분들이 더 발달이 되어 있어요.
예. 아, 해운대에서는 어떻게 한대요? 나는 부산 사람인데 떠난 지 오래돼가지고.
아, 옛날에도 있지 않았어요?
예.
없었어요? 옛날에?
옛날에도 뭐 그- 그렇게들 뭐 백사장에 밤에 주로 이제
음, 네. 제가 목격한 몇 년 전에 그 해운대의 장면은 그 이렇게 바닷가가 있으면 그 위로 이렇게 모래가 있고 그 위에 이제 올라가야지 이제 그 인도라고 해야 되나요?
예, 예. 예. 예, 예, 그렇죠.
그게 나오잖아요. 뭐 계단이 이렇게 있잖아요.
예, 예, 있죠. 예.
<laughs> 거기 저도 진짜 신기했는데 쭉 이렇게 거의 여성분들이 <laughs> 쭉 앉아 있어요.
음. 음.
정말 그때가 아마 그 완전 성수기 때였는데 이렇게 여성분들이 이렇게 쭉 앉아 있어요.
음.
그러면 남자분들이 여기 인도를 다 지나가면서 싹 다 봐요.
음. 음. 음.
음, 이렇게 봐서 그래서 괜찮은 물이다 하면은 이제 가서 뭐 술 한잔 같이 하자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음. 음. 어, 어, 어.
네.
아, 그,
제가 본 거는 그런 장면이었습니다.
참. 자, 그렇게 술 잘 드시고 이렇게 별 탈 없으면 좋은데 참 요즘 세상이 많이 달라진 것 같습니다.
음. <laughs> 네.
자, 그 세금 이야기 조금 하면요.
음, 네.
그 잘못 거둔 세금이 이 년 연속 일조 수천억씩 돼가지고, 그래서 세금 관련해서 보통 보면 내가 세금을 억울하게 많이 추징당했다 하면 자발적으로 낸 사람은 뭐 내고 난 뒤에 세금이 잘못됐다는 안 하죠.
음, 네. 네.
거의.
음, 어, 근데 요새는 사실 지금, 그러니까 이 기사와의 제목에와, 제목과는 조금 저는 이제 실무진으로서 조금 다르게 표현이 될 수도 있지만, 어, 요새 정말 많이 좋아졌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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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국세청 전산 시스템이요.
예, 예.
그래서 뭐 예를 들면 잘못, 물론 잘못 세수 거친 게 모를 수 있겠죠.
음.
물론 그 담당 조사관님이 모르시거나 이게 전산으로 안 걸러진다든지 그러면은 뭐 모를 수도 있겠죠.
음. 음. 음.
근데 요새 하도 전산이 발달을 해서 예를 들면 환급이 나가야 되는데 뭐 세금이 그러니까 환급이 나가야 되는데 안 나갔거나 그런 것들이 음, 좀 전산으로 제가 듣고 경험해 본 바로는 많이 발전이 돼서 많이 걸러졌어요.
예. 음. 네.
그래서 뭐 예를 들면은 어 예를 들면 뭐 종합소득 신고를 하는데 신고를 했어요, 저희가.
예. 음.
근데 기납부세액이 있었어요. 예를 들면 그러면 그거를 공제를 안 하고 저희가 세금을 낸 거예요.
음. 음.
예를 들면 그걸 공제를 했으면 세금이 안 나올 수도 있었는데 그런 경우에 옛날 같으면 모르고 그냥 지나갔을 건데 요새는 연락이 와요.
음, 음. 예. 아, 그 국세청에서 먼저 연락이 와요?
네, 네, 먼저 연락이 와요.
음.
그래서 이거 기납부세액 있으셨던데 공제를 안 하셨네요?
음.
라고 연락이 온 적이 좀 최근 몇 년 들어서 그러니까 그런 식, 식의 어떤 피드백들이 좀 자주 있었어요.
음. 예.
그래서 아, 좀 많이 발달했구나는 저는 사실 필드 이제 현역 입장에서는 많이 느껴요.
예.
물론 추징도 많이 하죠. 그만큼.
음.
<laughs> 모르고 지나갈 수도 있었던 거를 전화 와서 이거 이거 공제하시면 안 되지 않냐 뭐 아니면은 뭐 예.
음. 음.
오히려 또 장단점이 있죠. 네. 음.
그런데 이제 국세청이 이게 이제 소송을 세금을 받아내려면 이 세금 받아낸 소송을 뭐 어떻게 부릅니까?
네. 네.
내가 억울하게 이 많이 추징당했다.
아, 제가, 그러니까 저희가 뭐 경정청구라고 표현을 하기도 하고요.
예.
조세 불복이라는 표현도 쓸 수 있는데요.
예. 예.
일단은 좀 설명을 좀 드리면 세금 신고에는 이제 정기 신고라 그래서 원래 신고 기간 안에 신고하는 게 있고요.
예. 네. 음.
내가 신고를 그 신고 기간 안에 못했다라고 하면 기한 후 신고라는 게 있어요.
예.
그거는 이제 신고 안 했을 때 아예 그냥 안 했을 때 나중에 아차 어떡하지 하면서 이제 신고하는 게 기한 후 신고고요.
음.
그 다음에 지금 말씀드린 경정청구랑 수정신고라는 게 있는데 수정신고는 제가 세금을 예를 들어서 삼천만 원을 냈어요.
예. 음.
근데 알고 보니까 오천만 원을 내야 돼요.
음.
그랬을 때 수정해서 오천만 원을 신고하는 걸 수정신고라고 하고요.
음, 예.
제가 낼 세금이 원래는 천만 원이에요. 근데 제가 삼천만 원을 신고를 했어요.
많이 내버렸구나.
그럼 이천만 원 돌려받아야 되잖아요.
예.
그거를 제, 나 돌려주세요라고 신고하는 걸 경정청구라고 하거든요.
예.
음. 그래서 그렇게 해서 이제 청구 다시 내가 잘못된, 잘못 낸 세금을 돌려받을 수 있고요.
근데 이제 세금, 세무서가 아니다.
네. 음. 네.
못 준다 해서 이제 소송으로 갈 때, 예.
그랬을 때, 예, 그런 걸 이제 조세 불복, 뭐 이런 식으로 표현해요.
예.
조세 불복.
그러면 이제 법원에 소송으로 가지요.
어, 그- 그게 이제 법원에 바로 소송이 가는 건 아니고요.
예.
이제 국세청에서 이제 과세 예고 통지라 그래서 원래 뭐 예를 들면 어, 나는 세금을 안 나오는 줄 알고 있었는데 국세청에서 세금을 갑자기 너, 너 세금 낼게라고 너 부과할게라고 이제 과세 예고 통지를 할 때가 있어요.
예. 음. 예.
그러면 나는 그걸 불복을 해서 나 아니다, 나 이런 세금 낼 필요 없다.
예.
나는 이런 걸 소명을 하겠다라고 해서 이제 그거를 이제 진행을 하거든요.
예. 예.
음, 그래서 이제 국세청, 뭐 조세심판원, 뭐 그래서 나중에는 그 법원까지도 가요.
예. 이제 조세 심판은 간 다음에 이제 조세 심판은 음, 그러니까 세금에 관하여서 국세청과 이, 세- 이 납세자가 트러블이 생겼을 때 그걸 갖다가 중간에서 이제 조정해주는 그런 기구지 않습니까?
네. 네, 나중에 법원까지도 가요. 네. 음. 네. 네.
예. 조세 심판원은 어디, 어디 국세청하고는 관련이 있는 기구인가요?
뭐 다 관련이 있다고 봐야죠. 저희 국세에 관련된 거니까요.
예, 예, 예.
네.
음, 그래서 조세 심판원에서 안 됐을 때는 이제 보통 재판으로 청구할 수도 있지 않습니까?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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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가지고 이제 그래서 아마 국세청이 패소했다라는 거는 재판까지 갔을 때 그런 건데 어디 판사분들이 이 복잡한 세금을 어떻게 판결할까요?
네, 맞습니다. 네.
이 재판 가게 되면?
어, 근데 이제 보통 보시면은 이제 그, 아이고, 카메라, 네.
예, 네,
보통 보시면은 이제 저희 그 국세 심판원까지 갔을 때 안 되는 경우가 이제 흔적까지 가는 건데, 그렇게 되면은 그때 이제 저희가, 그래서 저희가 이제 변호사분들이랑 이렇게 이게 있는 게, 그거는 이제 뭐, 이제는 행정심판원이나 뭐 이런 데까지 가면 변호사님만 이제 하실 수 있는, 그래서 저희는 이제 또 빠져야 되는.
음, 예, 예, 예. 네, 빠져야 되겠죠.
네. <laughs> 그래서 저희도 나름 이제 좀 억울했던 부분이 있죠.
예, 했는데
여태까지 다 이제 했는데, <laughs> 했는데, 음, 네, 네.
최종적으로 이제 재판까지 가게 되면서
근데 이제 뭐 변호사님들 중에서도 조세를 엄청 전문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예, 전문으로 한 사람, 예, 예,
저도 그런 변호사님들하고 같이 일도 했었고, 그래서 그런 변호사님들은 단독으로 하실 수도 있고요.
예,
저 뭐 세법을 파셔서 아니면 저와 같이 이런 저런 저런 저 같은 세무사와 콜라보를 하셔서 하는 경우도 있어요.
네. 어.
네. 음.
옛날에 노무현 전 대통령이 부산 뭐 최초의 조세 전문 변호사였다 뭐 이런 이야기도 있었어요.
음. 네.
예. 자, 요즘 이제 그 디에이치씨 그, 그 저기 클렌징 오일 디에이치씨 썼어요?
음, 디에이치씨. 아, 아, 네네네. 아, 옛날에 엄청 썼었죠. <laughs> 옛날에.
근데 거기가 아니 뭐 지금 또 쓰면 어때요?
네.
뭐 쓸 수는 있는 건데 그 거기가 젊은 사람들한테 디에이치씨가 그 거기서 나오는 제품이 주로 클렌징 오일
네. 네. 아, 화장품 전문, 예, 저, 그러니까 화장품인데, 거기가 유명했던 게 이제 클렌징 오일이 유명을 해서, 예, 그게 제일 유명했고요.
다 나옵니까? 여러 가지가? 예. 예, 제일 유명했죠. 예.
그 다음에 이제 화장품 말고도 이제 이제 다이어트 식품.
건강식품 같은 다이어트, 예.
보조제, 예, 다이어트 보조제, 건강식품, 이제 그런 게 나오면서 그것들도 또한 이제 아, 좀 약간 이렇게 셔플이라 그래서 왜 보통 우리가 약 사면은 약통에 이만큼 들어있는 거 막 비싼 거를 사야 되잖아요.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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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근데 약간 이렇게 좀 학생들이 살 수 있게 올리브영 같은 데 살 수 있게, 예, 그쵸.
아, 그래서 조금씩 파는 거 뭐 있더만요.
이렇게 키트처럼 좀 적은 가격에 예, 조금 살 수 있게끔 만들어서 이제 저도 대학생 때나 뭐 그렇게 그럴 때 자주 이용했었어요.
예. 예. 음. 음. 아, 거기가요.
네. 음.
그, 거기, 그 클렌징 오일이 한국에 그, 이렇게 화장품 클렌징 오일 만드는 데가 여러 군데일 건데, 왜 그렇게 인기가 있었어요?
네.
품질이 좋나요?
어, 일단 제, 저는 제가 직접 써봐서, 네, 진짜 좋았어요.
예.
네.
아, 그- 저도 뭐 낮에 방송 때문에 뭐 이렇게 분을 좀 해서 집에 가서 이제 얼굴을 닦는데, 클렌징 오일은 해보니까 이게 효과가 있나 없나 별로 확신이 안 들어서 귀찮고 오래 해야 되고, 예, 미끌미끌 그리고, 예, 그게 좀 영 안, 안 좋더라고요.
음, 음, 네. 음, 음, 민, 막 미끌미끌거리고, 남자분들 그거 제일 싫어하잖아요. 네.
그래서 그냥, 그냥 클렌징 폼으로.
안 돼요.
왜 안 되죠?
<laughs> 클렌징 오일로 하셔야지 화장이 지워지고요. 그 다음에 클렌징 폼으로 이중 세안 하셔야 돼요.
예. 아, 클렌징 오일 안 쓰면 화장이 안 지워져요?
네. <laughs> 잘 안 지워져요. 이게 지워진다고 폼으로 해도 지워진 줄 아는데, 닦아보면은 다 남아요.
예.
네.
참, 잘 안 지워지고 있구나. 음. 그- 그래서 그게 지워지는 게 굉장히 오래 걸리고 자, 이렇게 오래 바닥바닥 해야 되고 귀찮던데요?
네. 네. 아니, 아닌데? 아닌데요? 오래, 하, 오래 할 필요 없고요.
예,
클렌징 오일 되게, 그러니까 물론 이거 디에이치씨 좋은 건데, 클렌징 오일이 이제 좋냐, 안 좋냐를 좀 판단할 때는 그 클렌징 오일만 사실 써도 깨끗하게 지워지면 진짜 좋은 오일이에요.
예, 예, 예.
수분을 안 뺏기고, 아, 갑자기 뷰티, <laughs> 뷰티 프로그램 됐는데, 네, 안 뺏기고, 네.
어, 예, 예. 어, 그, 그, 그 이야기 좀 해보세요. 예, 예,
그런, 그런 건데, 디에이치씨 클렌징 오일이, 어, 일단 첫 번째로 세정력이 좋아서 클렌징이 잘 지워져요.
예,
녹아요. 이 메이크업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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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많이들 썼었, 썼었어요. 네. 음.
음, 그렇구나.
네.
그래서 그 그래도 그게 뭐 몇십 군데서 놓을 건데 한 군데가 굉장히 클렌징 오일이 집중적으로 인기가 좋았다는 거는 조금 이렇게 세정 효과가 좀 탁월했던 모양이죠.
음. 네, 네. 오래 쓰, 오래 지금 되게 오래됐잖아요.
예,
그것도 제가, 제가 기억하기엔 제가 대학생 때인가 아마 나왔을 것 같은데, 이렇게 오랫동안 인기가 있다는 건 제품이 좋기 때문에 오랫동안 인기가 있는 거거든요.
예, 예, 예. 음. 그래서 요즘 그 반일 문제 때문에 갑자기 느닷없이 또 막판에 화장품 회사 두 군데가 문제가 돼서요.
음, 네.
하나는 이제 디에이치씨고, 그리고 이제 그거는 일본계였는데 뭐 산하의 자회사에 방송국이 있었는데 거기서 한국을 폄하했다 그런 거고, 하나는 한국 콜마라고 있잖아요.
음, 네. 네. 음, 네. 네. 음, 음.
옛날에 우리가 아는 한국 콜마는 이게 이제 화장품에 들어가는 모든 재료를 다 한국 콜마에서 만든다.
네. 네, 유명했죠. 네, 한국 콜마 하면은 어머니들도 화장품 제조 그 딱 봤을 때 한국 콜마에서 제조했다 그러면은 좀 믿고 쓰실 정도로 네.
예, 그래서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원재료를 한국 콜마에서 했다는데 요즘은 이제 주로 오이엠 또는 오디엠 네트워크 이런 방식으로.
음, 음, 네, 음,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흔히 밖에서 화장품을 해가지고 떴던 사람 있잖아요. 남대문에서 옷 팔다가 네이처 리퍼블릭입니까?
네,
그 회장이 세게 떴다가 몇 년 전에 또 뭐 문제 생겨가 깜빵에 가고 고생하고 또 거기 검사 출신 여자 변호사가 또 문제가 되고 그런 거 있었어요.
음, 네, 네,
그래서 보니까 그걸 몇천억에 팔았더라고. 이 그 브랜드를.
네,
그래서 요즘 있는 뭐 각종 이 길거리에 가면 많이 파는 그런 화장품 브랜드들, 프랜차이즈.
네,
그런 데다가 아마 그런 사람들이 직접 만드는 게 아니라 자기들은 브랜드를 만들고, 그래서 이제 한국 콜마 이런 데서 다 화장품을 납품받는 형식으로 지금 그렇게 돼 있는 모양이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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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습니까?
음, 네, 저도 얼, 일부는 그렇다고 들었어요. 그러니까 뭐 전부 다인지는 저도 모르게 확신은 못하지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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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네. 근데 자기들이 대부분 공장을 가지고 만들지는 않는다 그러더라고요. 예.
네,
그래서 한국 콜마가 지금도 오디엠 아니면 오이엠으로 이렇게 납품하는 방식이 주 회사에, 한국 콜마라는 게 상표가 있습니까?
네.
직접 만들어 파는 화장품이?
제가 알기로는 없는 걸로 알고 있어요.
별로 없죠. 나도 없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네.
그래서 아마 자기들이 직접 만들어 팔면 납품받는 사람들이 안 받으려겠죠.
음, 음,
그러니까 자기들이, 그래서 화장품 산업이 뭐 오래된, 요즘 오래된 엘지 건강화학이고 또 뭡니까?
음.
이 한국 화장품 뭐 아모레, 태평양, 아모레 퍼시픽 이런 데가 이제 화장품을 직접 아마 만들 건데, 거기도 이제 일부 원료는 한국 콜마에서 만들었다 그러더라고요.
네, 아모레퍼시픽도. 네, 네. 그쵸. 네. 음,
그런데 한국 콜마가 이제 또 회장이 또 반일 국면에 말 잘못해가 또 난리가 나가 시끄러웠는데요.
음, 네.
이 화장품 회사들이 느닷없이 이제 반일 가지고 난리인데, 요즘 뭐 유니클로 매장에는 뭐 사람들이 안 가서 텅 비었다면서요?
아, 저도 사실 근데 옷가게는 요새 안 가봐서 모르겠는데, 말은 저도 그런 거를 많이 들었어요.
응, 응,
근데, 음, 지금 저도 생각보다 심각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때도 저랑 소장님께서 반일 요거에 관련해서 잠깐 방송, 예, 초창기 때 잠깐 했었는데 사실 저는 그 정도에서 그냥 그냥 수그러들 줄 알았거든요.
음. 음. 그때는 이제 초창기였지. 예.
근데 굉장히 지금 좀 <laughs> 네.
그 젊은 층은 사실은 우리는 제가 육십사 년에 태어났으니까 내가 태어났을 때쯤에는 부산이 해방된 지가 이십 년이 안 됐고 내가 기억이 날 때는 이제 칠십 년 전으로 이제 기억이 조금씩 나요.
네. 음.
그러면 한 칠십 년이면 해방되고 이십오 년인데 그때만 해도 일본의 흔적이 많이 있-, 있었어요.
음.
부산은 특히.
네.
거리라든지 집, 뭐 또 용어 거의 삼분의 일이 일본말로 썼어요. 이 부산 같은 데서.
네.
그래서 일본말 잔재도 많이 있었고 그 다음에 집도 일본 집들이 많이 남아 있었고 또 생활 습관이나 이런 부분에도 일본 풍습이 또 남아 있었고 그때 또 부자들은 또 전부 칼라 텔레비로 일본 방송 봐 칠십 년대 초에.
음.
근데 우리가 우리 살던 집과 또 거기 학-, 초등학교 앞에 일본 영사, 영사관이 있었어요.
영상하네요.
예, 영사관 부산의 초량에. 그런데 뭐 거기 앞을 지나가면서 반일 감정을 느꼈다거나 욕한 게 하나도 없었어요. 그래서 칠십 년대 그랬는데 그때부터 지금이 뭐 보면 오십 년이 가까이 흘러가는 넘었는데 요즘 이제 반일 감정이 더 심하고 또 젊은 사람들은 그냥 아득, 아득히 먼 역사의 이야기잖아요.
음. 네. 음.
그죠?
네.
그냥 말을 하는 걸 보고 아는 거지 실제로 어땠는가를 알지를 못하지 않습니까?
음. 네.
근데 왜 저렇게 반일 부분을 젊은 사람들도 이렇게 호응을 좀 합니까?
음. 그러니까 저도 약간 그 부분에 대해서는 뭐 그냥 제 개인적인 의견인데, 어, 사실 저희는 뭐 방송이나 뭐 교과서나 저 때만 해도 교과서에는 그런 게 잘 나와 있었을 시- 시기니까 그런 걸로만 배웠지 직접 당해보지 겪어보지 않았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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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물론 그 겪어보지 않은 감정을 느끼려고 노력하고 그런 어떤 역사를 배워서 이런 거는 좋은데 그런 어떤 반일 감정이라고 하는 것이 좀 너무 이렇게 어, 분위기로만 보이면, 그러니까 분위기로만 느껴서 그렇게 한다고 하면은 저는 그게 좀 진짜 이게 진정한 뭐 우리 정말 우리나라를 생각해서 그렇게 하는 걸까 싶어요.
예. 예.
솔직히 말씀을 드리면, 음,
그래서 이제 이 정치적인 어떤 이해관계를 가진 사람들이 이 반일 분위기를 몰아가면 이득이 좀 되니까 이제 그런 부분의 역사를 현재 시점에서 과거의 역사를 다시 재창조하는 것 같아요.
음, 네, 음, 네, 음, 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지금 우리 사회에 온통 넘쳐나고 있는데 요즘 보면 일본 가는 비행기가 텅텅 비었다.
네. 음.
그래서 이제 한참 일본 관광을 많이 갈 시즌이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제 새삼스럽게 일본과 관련해서 방사능이 있다. 그럼 지금까지 방사능이 넘치고 일본에서 잡은 고기나 일식집 재료가 다 방사능일 건데, 그럼 후-, 저기 사고 난 게 이천십일 년인가 그렇잖아요.
네. 네. <clears throat>
후쿠시마.
네.
이천십 년인가? 그럼 지금까지 뭐 하고 이제서 일본 관련해서 방사능이 문제라고 그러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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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너무 분위기로만 저는 좀 휩쓰는 것 같아서 저는 좀 그게 안타까워.
음, 예,
정말로 이렇게 막 반일 반일 하시는 분들 중에 진짜로 왜 반일 감정이 어르신들이 있으신 분들 왜 있고 이게 왜 그렇게 됐는지를 정확하게 아시는 분이 있- 과연 많으실까라는 생- 의문이 좀 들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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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특히 저희 같은 젊은이들이 그 반일에 대한 어떤 뭐 위- 뭐 위안부 얘기부터 시작해서 그걸 정말 정확하게 알긴 하는 하고 그럴까?
음, 음, 음,
아니면 그냥 분위기에 뭐 반일 반일 나오고 뭐 우리나라 뭐 그냥 일본 치면 이런 얘기만 듣고서 그냥 분위기에 휩쓸려서 그런 어떤 그렇게 반일 감정으로 해서 뭐 불매 운동을 한다든지 그렇게 되면 결국에는 저는 그거는 좀 씨 없는 수박 느낌인 것 같거든요.
음, 음, 음,
음, 그럼 또 일본이 만약에 예를 들어서 저희한테 뭐 혜택을 주거나 우호적으로 나왔어요.
음, 음, 음.
뭔가 저, 저희한테 혜택을 주거나 우리나라에, 그러니까 우리나라에 그럼 또 다시 반일 감정 그럼 또 뭐 사라지는 건가요? <laughs> 뭐 약간 그렇게 좀 음, 네, 음,
어, 그런 거죠. 막, 그건 중요한 이야기예요. 그러니까 일본이 잘해줄 때는 반일 감정이 없다가 일본하고의 이제 서로 트러블이 생길 때면 갑자기 반일 감정이나 또 방사능이 등장하고 올림픽까지 가지 말자 뭐 이런 이야기를 하는데, 그 요즘에 이제 젊은 세대들은 누군가에 의해서 내 생각이나 사상이 통제되는 걸 싫어하지 않습니까?
음, 음, 네, 음, 음, 네, 네,
예? 근데 참 요즘에 이 제가 볼 때 젊은 세대들이 그러면 누군가가 이렇게 몰아갈 때 그걸 아니다라고 할 수 있어야 되는데, 또 그걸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소확행이니 또 욜로니 개인주의적이니 이런 경향이 강해지고 뭐 정치나 사회 문제에 대해서 관심이 없는데 또 유행처럼 덮치는 이런 부분에는 또 말려들더라고요.
음, 음, 네,
가만히 보면 그 이천팔 년에 광우병, 광우병.
네, 네,
그 미국 쇠고기라는 부분하고 광우병하고 아무런 관련이 없는 건데 그때 혹시 몇백만 명이 시-, 메웠지 않습니까?
네,
시청 앞을.
네,
그러면 그렇게 했다가 그게 관련이 없는 거라면 누군가 책임을 지든지 해야 되는데 피디도 처벌도 안 받고 허지부지 끝났어요.
음. 또 그것도 아니, 네, 음, 네,
잘한 건 아니지만.
그렇게 이제 끝났고, 그래서 사람들이 이렇게 떼거지로 몰려서 열광했는데 결국 그 열광한 부분에서 이게 이제 사실인지 아닌지 이런 부분을 가려서 좀 이렇게 돼야 되는데 그냥 멀리 쏠려 다니는 거.
음. 네. 네.
친구들도 그런 게 좀 있어요? 젊은 층에?
어, 저희는 사실 없죠. 지금 먹고 살기 바쁘기도 하고, 저는 오늘만 해도 솔직히 <laughs> 그 제가 외국해, 외국계 회사에 지금 파견을 나가는데, 그러니까 도와드리러 가는데, 거기에 이제 일본 분들이 계세요.
없어요? 네. 어. 음. 네. 음. 네.
저희는 전혀, 네, <laughs> 잘 지내고, 네, 일본 분들이, 그분들이 주시는 선물 잘 받아 잘 먹고, <laughs> 이야기도 많이 나누고 되게 좋은 걸로 그분들은 지금 너무 해맑게 뭐 비티에스, 아미 막 이렇게 <laughs> 얘기하시고 계시는데 뭐 그런 반일 감정은 사실 전혀 느낄 수가 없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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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개인적으로 일본 사람이나 우리 사, 이 국민들이 만나면 전혀 그럴 거 없이 편한데 왜 이렇게까지 이 문제들을 충분히 협의해서 아까 이렇게 잘 정리할 수 있는데 끝까지 몰고 가서 막장으로 가는지 참 이해가 안 갑니다.
음, 음, 네, 음, 음, 네, 음. 나중에 사실 부끄러워할 수 저는 있을 것 같아요.
나중에요.
나중에 예, 이렇게 됐던 거에 음,
예. 예. 자, 그리고 지금 저 와이지가 상습 도박을 했다.
네. 음, 저도 네.
양현석이 했다는 거죠.
어, 지금 이제 이렇게 기사화 되는 거는 그분이랑 이제 그 승리 또 같, 그분도 같이 네, 네,
예. 예. 참 그분들 부지런해요. 파티하러 다니랴, 뭐 린사모 접대하랴, 일본에서 오는 사람 접대하랴, 뭐 발리 가랴, 또 뭐 미국까지 갔죠 이번에.
네. 뭐, 뭐 도박 그거는 마카오라고 얘기가 나왔는데 <laughs>
아, 그 마카오 갔나요? 예. 하긴 한국에 제일 가까운 데가 마카오다.
네.
일본에 가면 이런 도박이 별로 없고, 예, 빠친코밖에 없고, 홍콩 가도 홍콩이 안 하잖아요.
빠친코 뭐 이런 거밖에 없어요. 음,
그래서 마카오만 완전 도박 도시잖아요. 그래서 마카오 갔구나. 음. 그래서 마카오에서 좀 있- 보통 이거 한번 습관 들면 돈이 있으면 못 고쳐, 망해야 고치더라고요.
음. 그 단위가 너무 커서 저는 사실 놀랬고요. 그 기사를 들었을 때 뭐 십오억 단위?
예, 예,
뭐 십오억?
예, 예,
뭘 뭐 그런 말도 나오고 근데 이제 제일 이제 저희가 이제 보통 아 그래 돈 있으면 도박 그러니까 본, 본인이 돈 있어서 뭐 카지노에서 그거를 도박이라는 개념보다는 본인이 정말 돈이 있어서 그걸 쓴다는 개념 같다고 뭐라고 할 수는 저는 없다고는 생각하는데 거기가 이슈가 됐던 게 하나가 이제 그 자금이 어디서 나왔느냐 일단 첫 번째로 거기 그 기사에서는 십오억 정도가 넘어야 거기서 또 운영이 된다고 하더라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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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네, 네.
그 브이아이피 룸에 들어가 있구나.
그래서 뭐 십오억 정도를 양 그 분께서 양 그 양현석 그분께서 뭐 십오억 정도를 썼다.
예,
그래서 육억을 잃었다. 뭐 이런 얘기가 나오고 뭐 승리라는 군도 뭐 그런 식으로 돈을 써서 이렇게 했다라는 얘기가 나오는데 그거를 이제 돈을 찾거나 그런 다 자금을 마련을 할 때 환치기를 했다는 얘기가 나와서 환치기를 했다는 그런 얘기가 나와서 음.
예. 근데 하나 참 희한한 게 버닝썬이 생겼을 때 와이지도 세무서 사찰도 들어갔지 않습니까?
네.
근데 이제 그 뒤에 뭐 어떻게 됐다라고 별 일도 없이 흐지부지 끝났어요.
음, 네.
승리보다 훨씬 못한 뭐 종범들이나 이런 사람들이 깜빵에 다 갔잖아요.
네.
무슨 최종훈입니까? 뭐 그리고 또 저 뭐 그 뭐예요?
음,
그 가수하다가 이거 일박 이일 났던 정준영이도 가고.
저, 주, 정, 정, 정준영인가? 정준영? 네, 네.
근데 정작 승리는 안 가고 또 나왔잖아요.
음,
그랬는데 이게 일단 이제 버닝썬이 끝이 났다 싶은데 뒤에 이제 승리하고 양현석을 이렇게 이제 도박 혐의로 낚아챘다라.
음, 네. 네.
그때 한참 수사할 때 이 정보가 없었겠어요?
네, 있었겠죠? 네.
그런데 왜 한참 있다가 이제 이 사람들을 낚아챌까요?
음. 그렇지만 하나씩 하나씩 꺼낼 것 같은데요?
예?
<laughs> 다른 걸로 여론몰이 할 때마다 하나씩 하나씩 꺼낼 것 같은데요, 제가 볼 때.
예, 그때는 이제 한꺼번에 조지면 뭐 이 사람들이 또 다른 방식으로 이렇게 뭐 저항을 하거나 또 더 아는 걸 뭐 까거나 이렇게 될까봐 일단 그 고비는 딱 넘기고 이제 이 사람들을 하나씩 하나씩 지금 바닥을 털면서 이제 도박이 딱 튀어나오지 않았습니까?
네. 음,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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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이렇게 이 사실 와이지 같은 경우에는 한국을 대표하는 거의 엔터테인먼트사가 됐잖아요.
그쵸.
그런데 이 회사가 지금 와이지에서 제일 유명한 가수는 누구죠?
음. 뭐, 빅뱅이죠.
빅뱅이고, 빅뱅 이후에 히트 작품이 별로 없었습니까?
네. 음, 그, 지금 요새 유명, 유명한 아이돌이 뭐, 위너랑 아이콘이라는 아이, 남자 아이돌 그룹이 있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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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지금은 블랙핑크 여자 아이돌, 네.
아, 그런 거요? 음. 근데 이제 그런 거를 하면서 그 대표가 이런 일에 연루되면 이제 돈의 출처나 이런 것도 또 문제가 되지 않겠습니까?
음, 아무래도 그렇겠죠. <laughs> 네.
예.
음.
자, 그 지금 이 와이지 지금 상습 도박까지 이야기가 나왔는데요. 오늘 일 부는 여기서 마치고 내일 이 부에서 이 이야기들 좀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